안녕하세요. 데브올의 혜림입니다. 이번 게임은 지도 제작자들입니다. 여왕의 명으로 북쪽 대지의 지역을 탐험하여 지도를 그려 왕국에서 가장 위대한 지도 제작자가 되는 게임입니다. 구성품으로는 지도 시트, 연필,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계절카드, 칙령카드, 점수카드는 16장이 있고 습격카드 4장, 폐허, 숲, 집 등의 지역들이 그려져 있는 탐험카드 13장, 마지막으로 확장 기술카드가 있습니다. 기술카드의 경우에는 확장 규칙에 사용되고 일반 규칙에선 사용되지 않습니다. 게임 준비로 우선 각 플레이어는 지도 시트 한 장과 연필을 가져갑니다. 게임에는 연필이 4개만 동봉돼 있으니 더 많은 플레이어가 플레이할 경우에는 필기구를 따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도 시트는 A면과 B면이 있는데요. B면이 좀 더 어려운 버전이고 처음 게임을 하실 때는 A면으로 플레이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면을 사용할지 정하고 모든 플레이어는 같은 면을 사용합니다. 각 플레이어는 자신의 지도 시트 맨 위에 지도 제작자 이름과 그리고 자신의 칭호를 적고요. 그리고 가운데 가문의 이름과 문장을 적습니다. 알파벳이 적혀있는 칙령카드를 A, B, C, D 순으로 테이블 가운데 놓습니다. 점수카드를 종류별로 더미를 만들어주고 각각의 더미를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더미에서 각자 카드를 한 개씩 가져와서 다 잘 섞어준 뒤 칙령 아래에 한 장씩 펼쳐줍니다. 계절 카드를 봄, 여름, 가을, 겨울 순으로 하나의 더미를 만들어 놓습니다. 습격카드 4장을 잘 섞은 뒤 더미를 만들어주고요. 습격카드 더미 한 장 카드를 탐험카드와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탐험카드를 더미를 만들어줍니다. 습격카드 한 장과 탐험카드를 모두 섞은 탐험카드 더미는 계절카드 옆에 둡니다. 게임은 총 4계절에 걸쳐서 진행되는데요. 게임은 동시에 진행되고 탐험, 그리기, 확인 단계로 진행됩니다. 탐험 단계에는 탐험카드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펼쳐 모두가 볼 수 있도록 테이블 가운데 놓습니다. 그리고 그리기 단계를 진행하는데요. 각 플레이어는 이번에 놓은 탐험카드에 표시된 지역과 모양을 한 개 선택한 뒤 자기 지도에 가능한 위치에 그려넣습니다. 이때 이미 채워진 지역에 덮어서 그릴 순 없고요. 테두리 밖을 넘어서 그릴 수도 없습니다. 지도에 처음부터 그려진 산 지역과 황무지 지역은 이미 채워진 지역입니다. 하지만 폐허 지역의 경우에는 채워진 칸은 아닙니다. 기존에 그렸던 지역과 인접하게 그릴 필요도 없습니다. 선택한 모양을 먼저 지도에 그리고 해당 지역에 표시를 그립니다.
이때 모양을 원하는 만큼 회전시킬 수 있고 뒤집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어떤 모양을 선택해도 지도에 알맞게 그릴 수 없다면 자기 지도의 빈칸 한 곳을 골라 한 칸을 선택한 지역으로 채워 넣습니다. 탐험 카드에 동전과 함께 표시된 모양이 있는 경우 이 모양을 선택했다면 지도를 그린 뒤 동전 한 개를 얻습니다. 지도 시트 아래쪽에 동전을 획득했다는 표시를 하나 합니다. 또 산 모양에 보시면 동전이 그려져 있는데요. 산의 상하 좌우로 인접한 4칸을 모두 채워 넣었다면 동전 한 개를 얻습니다. 산의 상, 하, 좌, 우 4칸을 모두 지역을 채워 넣었다면 산의 동전을 획득해서 동전 트랙 아래쪽에 동전 하나를 획득했다고 동글배기 표시를 하고요. 산 모양이 있는 동전에는 이렇게 지워서 이 해당 산의 동전을 획득했다고 표시를 해줍니다. 탐험카드에는 마을, 강, 숲, 농장, 몬스터 지역이 있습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그리기 단계를 마치면 새롭게 탐험 단계를 시작해서 탐험 카드를 펼칩니다. 이때 탐험 카드는 기존에 있던 탐험 카드 위에 숫자가 보이도록 펼쳐주고요. 이렇게 페어가 나온 경우에는 즉시 새로운 탐험 카드 한 장을 추가로 뽑습니다. 그리고 새로 뽑은 탐험 카드의 지역과 모양을 선택하여 반드시 페어를 한 칸 이상 포함하도록 지도에 그려야 합니다. 만약 어떤 식으로든 페어를 포함하여 지도를 그릴 수 없다면 자기 지도에 원하는 빈칸 한 곳을 골라 원하는 지역으로 채워 넣습니다. 이때 원하는 지역은 농장, 바다, 마을, 숲, 몬스터 지역도 가능하고요. 산 지역도 그릴 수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해서 산을 그린 후에 이 산 주변 상하 좌우 4칸을 모두 채워 넣는다면 동전 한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탐험 카드를 펼쳤을 때 습격이 나온다면 습격 카드에 표시된 화살표 방향으로 자신의 지도를 넘깁니다. 화살표 방향대로 자신의 지도를 옆 사람에게 넘겨주고요. 그리고 각 플레이어는 습격 카드에 표시된 모양을 넘겨받은 지도에 그린 뒤 몬스터 지역으로 표시를 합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그리기를 마쳤다면 지도를 원래 주인에게 돌려줍니다. 그리기 단계를 마쳤다면 확인 단계를 진행합니다. 계절 카드에 표시된 길이를 확인하고 지금까지 공개된 탐험 카드의 시간을 모두 더하고 합계가 계절의 길이 이상이라면 현재 계절을 종료하고 미만이라면 탐험 단계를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계속해서 진행해서 새로운 탐험 카드를 펼치고요. 새로 나온 탐험 카드에 따라 모두 지도 그리기 단계를 진행합니다. 봄의 경우에는 계절의 길이가 8인데요. 탐험 카드 왼쪽 상단의 숫자들의 합계를 모두 더했을 때 해당 숫자가 8이거나 8보다 크다면 이 계절이 종료됩니다. 각 계절이 끝날 때마다 플레이어들은 여왕의 칙령에 따라 지도를 평가받고 명성 점수를 얻게 되는데요.
각 계절에는 이쪽 아래쪽에 두 개의 칙령이 적혀져 있습니다. 봄의 경우에는 A, B 칙령의 점수를 받게 됩니다. 봄이 종료됐을 때는 A, B 칙령의 점수를, 여름이 종료됐을 땐 B, C 칙령의 점수를, 가을은 C, D 칙령, 겨울은 D, A 칙령의 점수를 적용받습니다. 그리고 각 계절의 길이는 봄과 여름은 8, 가을은 7, 겨울은 6으로 가장 짧습니다. 점수 계산은 칙령 아래에 점수 카드의 내용에 따라 각자 점수를 계산하고요. 그리고 자신의 해당 칙령에 해당하는 점수를 지도 시트 아래쪽 칸에 적습니다. 그리고 동전 점수도 적고요. 몬스터 점수의 경우에는 몬스터 지역과 상하 좌우로 비어있는 빈칸마다 마이너스 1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 몬스터 지역에 빈칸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4점이고요. 여러 개의 몬스터 지역으로 인접한 지역이 한 칸 있더라도 마이너스 1점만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당 계절의 칙령 점수와 동전 점수 그리고 몬스터 지역 점수까지 계산을 한 다음에 다음 계절을 준비합니다. 계절 카드 더미의 매니 카드 한 장을 상자로 되돌려 놓고 새로운 계절 카드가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공개되었던 모든 탐험 카드들을 습격 카드는 제거하고요. 모든 탐험 카드들을 포함하고 습격 카드 더미의 매니 카드 한 장을 포함하여 탐험 카드를 새롭게 섞습니다. 그리고 탐험카드 더미를 준비합니다. 탐험을 할 때 이전에 섞어놓은 습격카드가 공개되지 않았어도 새로운 습격카드를 섞어놓고요. 새로운 계절을 시작할 때는 습격카드가 여러 장 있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계절에 다시 탐험을 하고 지도 그리기를 계속해서 합니다. 해당 계절의 계절의 길이만큼 탐험을 진행하게 되고요. 탐험을 모두 마치면 다시 해당 계절의 칙령카드에 따른 점수 계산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여 겨울이 끝나고 모든 플레이어가 마지막 점수를 계산을 마쳤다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각 플레이어는 자신의 얻은 점수를 모두 더하고 가장 점수를 많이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만약 동점이라면 몬스터 감점이 더 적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각각의 점수 카드의 계산 방법에 대한 설명은 게임 설명서 뒤쪽에 상세하게 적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탑 점수 카드의 경우에는 인쇄 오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카드에 적혀있는 내용이 아니라 숲 주변 4칸이 모두 지역으로 둘러싸인 숲 한 칸마다 명성 점수 1점을 얻습니다 라고 수정되어야 한다고 하네요. 기술카드 확장 규칙의 경우에는 기본적인 세팅은 기본 규칙과 동일하고 기술카드 8장을 잘 섞은 뒤 3장을 펼쳐줍니다.
각 플레이어들은 계절마다 한 번씩 3장의 기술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기술 카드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비용만큼의 동전을 지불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려는 기술의 비용만큼 자신의 동전 트랙에서 동전에 사용한 표시를 하고 기술을 사용합니다. 나머지 규칙은 기본 규칙과 모두 동일합니다. 이상으로 지도 제작자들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